이게 철학과 정치가 무관한 게 아닙니다. 이런 철학적 기반 위에서 올바른 권력이 행사되는 건데 이런 철학적 기반 없이 권력만 가지고 지금 누가 권력을 쟁취하느냐를 가지고 정치 문제를 바라보니까 누가 권력을 가져도 그래서 당장 국민들한테 사탕발림의 어떤 정책들을 남발해서 내가 권력만 쥐면 된다는 거죠. 권력 쥐고 나면은 나는 내 욕구 엄청 채우고 오 년간 뜯을 거 다 뜯고 나오면 그만이니까요. 지금 그런 식으로 이 권력이 지금 운용되고 있다는 거, 이게 통탄할 일입니다. 기존 대통령들 보세요. 그 양심적인 분들도 계시지만 대다수는 로또 맞은 걸로 생각하시죠. 그 자리에 있는 동안 어마어마하게 뜯어서 지금 나가실 생각하세요. 오 년 있는 동안 막 스위스에도 보내고 어디도 보내고 뭐 이렇게 해서 나라 살림을 아주 거덜내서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한 번, 국민들 한 명 뽑아서 오 년에 한 번씩 무슨 로또 우리가 당첨시켜주는 게 아니라고요, 지금. 그 자리는 우리의 주권이 온전하게 국민 모두를 위한 결정을 할 수 있는 이 그런 권력을 위임받은 자리인데 그 자리를 그렇게 알고 있다. 우리 국민들도 잘 모르고 있다. 그래서 정당한 요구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상황이 아주 심각해진 뒤에는 알지, 그 전에 이미 계속해서 불법적인 어떤 그런 헌정을 파괴하는 그런 통치행위를 할 때 우리가 잘 모른다는 거야. 그 비판할, 그걸 비판할 수 있는 권리가 우리한테 있다는 것도 잘 모르고 그냥 아이고 대통령이 하시는데 뭐 이렇게 도와야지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